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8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어 올립니다. 당신들은 오늘 내가 당신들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잘 지키십시오. 그러면 당신들이 살아서 번성할 것이며 주님께서 당신들 조상에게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 것입니다. 당신들이 광야를 지나온 40년 동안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기억하십시오. 그렇게 오랫동안 당신들을 광야에 머물게 하신 것은 당신들을 단련시키고 시험하셔서 당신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당신들의 마음속을 알아보려는 것이었습니다. 주님께서 당신들을 낮추시고 굶기시다가 당신들도 알지 못하고 당신들의 조상도 알지 못하는 만나를 먹이셨는데, 이것은 사람이 먹는 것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당신들에게 알려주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지난 40년 동안 당신들의 몸에 걸친 옷이 헤어진 일이 없고 발이 부르튼 일도 없었습니다. 당신들은 사람이 자기 자녀를 훈련시키듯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도 당신들을 훈련시키신다는 것을 마음속에 새겨 두십시오. 아멘. 우리의 약함과 무지를 깨우치시고 힘있게 하시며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항상 오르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오늘 예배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나온 자녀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성어버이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 읽은 말씀 보면은 매주 똑같은 말, 신명기 설교할 때마다 매주 똑같은 말씀으로 하는 것 같지 않아요? 매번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잘 지키십시오. 그래야 복받습니다. 이런 말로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으니까 거의 비슷한 설교를 매주 하는 것 같이 이렇게 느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하나님께 감사드리라는 권고라는 소제목이 달려있는 그런 단락이고요. 감사드리는 삶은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키는 것으로부터 시작한다라는 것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단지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이 민족의 존재 목적, 즉 이스라엘이 약속받은 땅에 들어가서 차지하게 될 그 땅에서 복을 누리면서 살 수 있게 되는 기본적인 전제 조건이면서 또 그 결과로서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키는 삶이 된다라는 것이죠. 이런 틀을 가지고서 오늘 말씀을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말씀에서 몇 가지 키워드가 있습니다. 단련, 또 시험, 하나님의 말씀, 훈련, 이런 키워드들이 있는데 이런 키워드를 중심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성서는 이스라엘이 40년 동안 광야에 머물게 된 것이 하나님이 그들을 단련시키고 시험하셔서 그들의 마음속을 알아보려고 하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좀 너무하죠. 단련과 시험을 위해서 40년이나 되는 시간을 광야에서, 말 그대로 광야에서 그렇게 지냈습니다. 이미 평생토록 노예로 살면서 부역하면서 그렇게 살아온 삶이었는데 그들에게 또다시 40년의 단련 과정을 부과한다. 너무 가혹해 보는 것이 사실입니다. 40년이면은 보통 우리가 30년을 한 세대라고 보는데 이미 한 세대를 넘기는 그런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는 그런 시간이었죠. 그렇게 가혹한 시간이었을 텐데 그렇지만 결국은 이들은 이 단련의 시간들을 잘 견디고 시험에 통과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이제 인정하시고 이들이 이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도 될 만한 그런 상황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판단을 하시고 이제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그런 내용이 이제 신명기에 전체적으로 꿰뚫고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우리가 이런 단련을 생각하면서 그 단련으로 인해 받게 되는 시련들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인생은 시련이다라고 말해도 틀리지 않을 정도로 참 많은 어려운 일들이 우리 인생에 놓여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속담에는 문제가 없이 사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태어나지 말았어야 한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시련이라고 하는 것이 인간을 형성하는, 인간이 피할 수 없는 조건이기도 하면서 또 인간이라는 존재를 형성하는 매우 중요한 그런 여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련 없는 인생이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보죠. 과연 권력자의 집안에서 또 부잣집의 그런 자식으로 태어난다면 어떨까? 아쉬울 것 없이 그렇게 살 것 같지만 꼭 그렇지만은 또 않은 것 같아요. 한국의 제일 부자라고 하는 이재용 씨도 감옥살이 하다가 얼마 전에 풀려나와가지고 지금 참회 생활들을 하고 있죠. 예. 또 뭐 전두환 같이 정말 하늘에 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린다는 그런 권력을 휘둘렀던 그런 군부 독재 세력도 어떻습니까? 결국 감옥에 갔고 그의 삶이 순탄치 않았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꼭 그렇게 나쁜 사람들뿐만 아니라 좋은 사람들도 인생이 시련이죠. 우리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았던 노무현 전 대통령 같은 분도 얼마나 참 보면은 일생을 국민들을 위하고 민중들을 위한 삶을 사셨는데 어떻습니까?
스스로 이렇게 목숨을 끊을 수밖에 없는, 저는 아직도 그게 좀 믿겨지지는 않는데 아무튼 그렇게 시련으로 점철된 그런 인생을 살다가 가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시련으로 끝나는 인생이 있지만 시련을 견디고 이기고 그 시련에서 받은 것들을 흡수해서 자기의 보약으로 삼고 또 능력으로 삼고 귀중한 경험으로 삼는 그런 인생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죠. 그들에게 40년은 단순한 시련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익히고 몸에 배게 하는 그런 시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제 너희는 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도 된다라고 하는 약속을 해주신 거죠. 이현주 목사님 글 중에 우리가 우리 식사 기도 때도 같이 낭송했던 그런 시가 있죠. 밥에 대한 시. 기억이 나실 겁니다. 천천히 씹어서 공손히 먹거라. 봄에서 여름 지나 가을까지 그 여러 날을 비바람 땡볕으로 익어온 쌀인데 그렇게 허겁지겁 삼켜버리면 어느 틈에 고마운 마음이 들겠느냐. 그러니까 그것들에 대해서 고마운 마음 가지고 밥 먹어라 라고 하는 이야기인데, 여기도 보면 우리가 이렇게 맛있게 먹고 우리의 삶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이 쌀이라고 하는 것, 이 쌀의 쌀나무죠. 이 벼를 보라는 거죠. 벼가 어떻게 열매를 맺느냐. 비바람 맞고 땡볕 쬐어가면서 그렇게 자라서 이 쌀을 맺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이 달라서 때로는 너무 가혹하거나 너무나 너무 길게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어쩌면은 지금 2023년 대한민국에 사는 우리들의 삶이 아주 혹독하고 가혹하고 너무 길게 느껴지는 것도 사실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몸에 밴 삶을 사는 사람에게 시련은 시련으로만 끝나지 않고 진보와 성장, 성숙의 열매를 반드시 맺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확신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것을 확신해야 될 때, 그렇게 할 때 십자가 고난을 당하시고 만인의 구세주가 되신 그 예수님이야말로 바로 우리 자신들의 주님이시고 또 그런 시련의 삶을 통해서 귀한 생명의 열매를 맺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바람직한 모델이자 증거라는 것을 우리가 더욱 확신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려운 환경에서 시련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기도한다면 반드시 응답받을 것임을 확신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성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주목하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입의 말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 하나님의 입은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의 입이 어디 있을까? 하나님의 입이 어디 있는지 알아야 우리가 그 입을 바라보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지 않겠는가? 근데 우리가 인간이니까 하나님을 <clears throat> 의인화해서 그려보는 것이지 사실 하나님께 입이 있을 턱이 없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비슷하게 얘기를 하죠. 하나님이 눈이 있으신가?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우리를 모두 지켜보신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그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하나님의 눈은 어디 있을까요? 혹시 하나님의 눈이 이 넓은 우주를 다 통째로 볼 수 있을 만큼 아주 어마어마하게 큰 그런 눈일까요? 아니면 우주 만물의 모든 것들을 다 볼 만큼 수많은 눈이 마치 SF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막 이렇게 안구 모양으로 생긴 그런 카메라가 막 다니면서 보는 것처럼 그렇게 수많은 눈이 있으셔서 일일이 따라다니면서 우리를 보시는 걸까요? 뭐 어린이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눈이라는 것은 바로 우리의 눈이고 우리의 마음이에요. 우리가 보는 것을 하나님께서도 보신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우리가 아는 것을 하나님도 아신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자신의 내면을 알잖아요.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의 내면, 내밀한 그 내면의 죄, 은밀한 죄, 드러내지 않는 우리의 심성들, 우리 자신을 알잖아요. 나 자신을 알잖아요. 나 자신이 알면 하나님도 아시는 거고 내가 보면 하나님도 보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자신을 속이지 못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속이지 못해요. 우리는 우리 자신을 알고 우리 자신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입이라는 건 뭐냐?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입은 우리들의 입이고 우리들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어디에나 사람이 있는 곳은 어디에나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 입이라는 게 때로는 목사의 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존경하는 어른의 입이 될 수도 있고요. 때로는 우리 호연이의 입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때로는 바람에 하늘거리는 들꽃 한 송이의 모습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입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초대 교회 감독 중 되게 유명한 사람 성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이 고백록을 썼습니다. 교회에 어떻게 보면 기독교 교리, 바울의 교리들을 아주 체계적으로 잘 논리화해서 지금까지도 통용되는 이런 기독교 교리를 만들어낸 사람 성 어거스틴인데요. 그 사람이 자기의 삶, 일상 살아온 것, 그 다음에 자기가 변화된 내용들에 대한 이야기를 써놓은 책이 있는데 고백록이에요. 근데 거기에 나온 이야기가 있어요.
당시 교권과 교리를 놓고 정통파와 아리우스파가 다투고 있었습니다. 정말 얼마나 그 다툼이 격앙되어 있었는지 유혈 사태 직전까지 이를 정도로 이렇게 심하게 다투었다고 합니다. 근데 어떡합니까? 교인들끼리 싸우는 거는 교회 안에서 중재를 해야 되는데 그걸 중재를 못하면 어떻게 되냐? 당국이 관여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유혈 사태가 나지 않도록 치안을 유지하면서 이 둘의 싸움을 중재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행정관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관리죠. 암브로시우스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아직 세례도 받지 않은 그런 예비 신자였고 신학 공부를 한 적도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만 어떤 이런 교회의 생리들과 인간의 생리를 잘 알아서 이 두 파를 아주 지혜롭게 잘 뭐랄까요? 중재를 하면서 꽤 괜찮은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런 일들이 있었을 때 사람들이 많이 모인 자리에서 어떤 한 아이가 갑자기 감독을 이제 누구를 그럼 어떻게 누구를 세워야 되냐라고 하는 그런 교권 문제 때문에 막 이제 또 모여가지고 회의를 하고 있는데 그때 한 어린아이가 이렇게 소리를 지릅니다. 암브로시우스를 감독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이 암브로시우스는 당황하죠. 나는 아직 세례도 안 받은 사람이고 신자도 아직도 아니고 나는 행정관이 되고 싶고 관리가 되고 싶은 사람이지 교회에 관여하고 싶은 사람이 아니다. 신학 공부한 적도 없다. 근데 어떻게 됐느냐? 결국 그가 세례를 받고 일주일 만에 진짜 감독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어린아이의 입은 누구의 입이었을까? 바로 이 아이의 입이 하나님의 입은 아니었을까? 우리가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을 하는데 사람들이 겉옷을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와서 흔들면서 이야기하죠. 하늘엔 영광 땅엔 평화하면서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그걸 보니까 우리 바리새인들이 또 속이 뒤틀리죠. 그래가지고 그걸 못하게 하라고 예수님께 와서 말하죠. 당신한테 저렇게 지금 찬양하는 게 합당하냐? 당장 못하게 말려라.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를 것이다 라고 하셨죠. 맞습니다. 하나님은 돌들을 통해서도 그 입의 말씀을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언제 어디서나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갈망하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에게는 반드시 그 음성을 들려주시는 줄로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음성, 그러면 우리가 영적인 환상을 생각하는데 그런 것만이 아니라 우리 주위의 이웃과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런 환경을 통해서 우리가 마땅히 어떤 길로 나아가야 하고 어떤 삶을 살고 어떤 삶의 태도를 가져야 할 것인가를 제시해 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음성이다라고 우리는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웃과 만물에 귀 기울이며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4절 말씀 보면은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지난 40년 동안 당신들이 몸에 걸친 옷이 헤어진 일이 없고 발이 부르튼 일이 없었다. 기이한 일이죠. 40년 동안 살면서 광야라는 곳이 어떤 곳이에요? 거기가 무슨 물자를 조달하고 물자를 생산할 수 있을 만큼 그런 비옥한 곳, 뭐 여러 가지 그런 소재들이 많이 있는 그런 곳도 아니죠. 수풀이 우거져 있는 것도 아니어서 거기 수풀에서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니죠. 과실이 주렁주렁 열린 그런 땅도 아닌 말 그대로 황량한 벌판을 광야, 황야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거기에 수십만에 이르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왜 이 사람들의 옷은 헤어지지도 않았을까요? 혹시 그 사람들이 입고 있는 옷은 하나님께서 무슨 특별한 능력을 막 부어주셔가지고 만든 아주 신비한 실, 헤어지지 않고 끊어지지 않는 그런 실로 만든 그런 옷을 입었을까요? 또 발도 부르트지 않았다 그래요. 왜 발이 부르트지 않았을까? 그 말은 항상 신발을 신고 있었기 때문에, 정상적인 신발을 신고 있었기 때문에 발이 부르트지 않았다라는 것을 말하는 건데, 도대체 이 사람들은 그 신발을 어디서 났을까요? 네? 한두 명도 아닌 사람들이 헤어지지도 않은 옷을 입고 또 망가지지도 않은 정상적인 신발을 신고 살았다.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리듯이 하늘에서 옷과 신발을 뚝 이렇게 떨어뜨려 주셨을까? 우리가 정확한 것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들이 광야에서 40년을 살면서 거지꼴로 살지는 않았다는 것이에요. 비교적 풍요로운, 최소한 부족함이 없는 그런 생활을 영위하면서 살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라고 하는 이 말씀에 주목해야 됩니다. 알지도 못하는 만나라는 것을 먹여주신 그런 특별한 경험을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를 되새기고 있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먹이고 입히고 신기고 그래서 사람답게 사는 길을 알려주셨다라는 뜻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을 살리는 말씀, 사람을 사람답게 하는 말씀입니다. 일평생 노동 착취당하면서 노예로 살면서 그렇게 비루하게 살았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예? 항상 헤어진 옷, 그것도 없어서 못 입고 헐벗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죠. 신발은 고사하고 맨발로 평생 살아왔을 거예요. 그리고 굶주리면서 그렇게 살아왔던 그런 사람들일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살아도 산 것 같지 않았던 인간 이하의 짐승만도 못한 그런 노예 취급을 받았던 이스라엘 사람 히브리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제 사람의 반열 넘어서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의 반열로 높이 올려주시는 그런 말씀이 바로 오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인 히브리인들에게는, 그들 자신에게는 자긍심을 가지라는 교육의 말씀이기도 하였고, 또 그들을 함부로 대하는 강자들, 권력자들에 대해서는 너희들 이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말라는 그런 경고의 말씀이기도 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인간 본연의 존엄성과 고귀함을 깨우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그들의 육체를 만족하게 하는 먹거리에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고민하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그리고 이왕이면 더 맛나고 더 고급지고 더 화려한 것들을 먹고 마시고 입고 소유했으면 좋겠다라고 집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40일을 금식하여서 시장하신 예수님께 다가온 사탄이 얘기하죠. 이 돌덩어리를 떡으로 만들어서 먹는 기적을 보여라. 그러나 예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시죠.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바로 예수님이 살아내신 삶의 방향, 그것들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육체의 만족함보다 더 근본적인 것은 사람을 사람답게 하는 말씀입니다. 말씀이 없으면 배부른 돼지가 되지만 말씀이 있으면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사람이 배고프냐? 헐벗냐? 굶주리냐? 좋은 걸 못 먹느냐? 아니다라는 겁니다. 결코 헐벗고 발이 부르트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광야 40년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의 옷이 헤어지지도 않고 발이 부르트지도 않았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는 증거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말씀을, 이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야 될 것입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교사의 교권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됐어요. 우리 교회는 특히나 또 그 교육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은 그런 몇 명 되지도 않는데 교사가 4명씩 되시고 막 이렇게 되는 참 특이한데, 그래서 더 마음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어저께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결혼식 갔는데 그 이경덕 목사님, 경석교 이경덕 목사님 내외분도 같이 거기서 만났어요. 이경덕 목사님 사모님도 중학교 선생님을 오래 하셨던 분이세요. 그래서 식사하면서 물어봤죠. 요즘 사건들 보면서 사모님은 생각하는 게 좀 많으시겠어요? 했더니 아유, 말도 못하죠. 그냥 별의별 일이 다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관련된 이야기도 많이 나오는데, 인터넷에서 어떤 엄마가 자기 아이 유치원 선생님께 따지는 음성 녹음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저도 이게 한번 들어봤는데 내용이 그거예요. 아이가 집에 와가지고 막 자지러지게 울면서 선생님이 자기를 다른 반으로 보내겠다고 그랬다고 그랬다. 그러면서 막 집에서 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엄마가 그것 때문에 화가 나서 이 선생님한테 전화를 걸면서 당신 그런 말 했냐라고 얘기하니까 선생님은 아, 나는 그런 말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에요. 저 그런 말 안 했어요. 라고 말을 하지만 계속 믿지 않고 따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나는 카이스트 경영대학 나와서 MBA까지 했는데 당신 어디까지 배웠어? 내가 이렇게까지 배운 사람이 당신한테 거짓말 시켰어? 당신이 지금 우리 애하고 나를 거짓말쟁이로 만들고 있는 거냐? 내가 카이스트까지 나오는데 내가 틀렸겠냐? 당신 지금 배운 사람한테 뭐 하시는 거냐? 정말 가만두지 않겠다. 프로젝터까지 경악을 하는 이런 황당한 상황들이 요즘 벌어지고 있고, 요즘 벌어진 게 아니죠. 계속 벌어져 왔는데 그런 것들 다 까발려지고 있는 거죠, 지금. 아이를 사랑하는 부모의 마음이야 이해할 만합니다. 근데 자기 아이를 가르치는 선생님께 그렇게 함부로 말하는 인성을 가진 그 부모, 그 부모를 그 자식들이 보면서 과연 무엇을 배울까? 그렇게 잘 배우고 많이 배우고 똑똑한 부모라서 그 자식들도 많이 배우고 많이 소유하고 많이 누리고 높이 올라가는 사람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과연 인간이나 생명에 대한 예의는 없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을까 걱정스러운 마음이 듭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이런 일이 너무 많고 이런 이들에게 상처받고 아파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이런저런 학위를 취득하고 또 고급스러운 브랜드의 옷을 걸치고 아주 맛있는 그런 진미를 먹고 최고급 대형 승용차를 타고 다닐지는 몰라도 내가 볼 때 그들의 내면은 빈곤하고 저급하기가 짝이 없습니다. 육체에 충실한, 말 그대로 빵만으로도 살아갈 수 있다라고 믿는 대표적인 모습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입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은 생각지도 깨닫지도 믿지도 못하는 그런 사람의 전형적인 모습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파종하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는 새들도 하나님이 배부르게 먹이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열심히 길쌈하거나 수고하거나 또 씨를 잣거나 하는 것도 아니지만 들의 백합화는 인간이 차려입은 그 어떤 것보다 더 멋있게 차려입히신 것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 모든 생명들이 서로 서로 사랑하며 섬기는 나라와 그 나라의 의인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 사랑과 자비, 또 생명과 평화, 성숙과 섬김의 가르침에 따라서 사는 자녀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고 삶에서 드러나게 되기를 바라며, 하나님이 주시는 깊은 지혜와 뜨거운 사랑과 진실한 섬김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